한동훈 그 후보가 윤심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윤심보다가 민심이 5천만 배 중요하다. 와, 저 이거 워딩 진짜 잘 뽑았다라는 생각 들었어요.
상당히 좋은 얘기였었던 것 같고요.
굉장히 한 큐에 정리했죠.
그러니까 원래 이게 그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숫자를 제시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아까 우리가 3, 4, 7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.
3, 4, 7.
그 다음에 사람들 눈에는 뉴스를 솔직히 저도 이렇게 많이 하루 내내 뉴스만 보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내용보다는 헤드라인 위주로 보거든요.
네.
윤심보다 민심이 5천만 배 중요하다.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. 또 거기에 국민 한 명 한 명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제가 알기로는 한동훈 대표가 되게 그 밤에 저녁 때도 이제 혼자 계실 때나 집에 계실 때도 상당히 뭐 고민을 많이 하신다고 알고는 있어요.
네.
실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술을 일단 안 드시니까.
그렇죠. 예.
예. <laughs> 근데 되게 혼자 이런 뭐 무슨 그 워딩 하나 하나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 중에 하나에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딱 저는 헤드라인 좋습니다.
네.